안녕하십니까. 산본오라클 피부과 차형규 원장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저희가 텐세라와 텐서마 또 그리고 어, 어, 리쥬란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어, 그거에 이어서 사실 어, 그런 레이저를 다 해주신다고 우리가 눈에 띄는 그 주름, 팔자주름과 입가주름이 완전히 다 이렇게 당겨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이게 워낙에 깊거나 굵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직접적으로 그 부위에 주름 라인, 주름 골이 당겨지도록 해주는 시술을 좀 해줘야 되는데, 기존까지는 뭐 보톡스나 필러 같은 걸 이용해서 많이들 시술을 하셨는데요. 보톡스 나름대로 좀 짧은 그런 기한도 있고, 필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그 부작용들이 좀 우리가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죠. 해서 그런 데 대한 거부감을 많이 갖고 계신데, 어, 요즘은 거의 이제 그런 시술들은 스킨 부스터 리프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스킨 부스터 종류에 있어서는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, 어, 피디엘엘에이 성분의 쥬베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고, 또한 그 피디오 성분의 울트라콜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부 표면에, 물론 시술은 어, 국소 마취를 통해서, 어, 필러 하듯이 잠깐 시술하게 되지만 그 자체가, 어, 불룩하게 뭐 볼륨감을 형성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거기서 어느 정도 기간이 가지고 이게 물과 함께 들어갔다가 가수분해 되면서 그 물은 빠져나가고 한 일 주에서 이 주 지나면서 없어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거기 남아있던 그 성분들이 자체적으로 콜라겐을 재형성시켜서 새로운 이 피부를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삼, 사 주 지나서부터 어, 리프팅이 많이 되는 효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. 어, 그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팔자주름이나 입가주름 같은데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 그게 어느 정도 당겨지면서 보충적으로 그동안의 텐세라나 텐서마를 통해서, 어, 타이트해지고 리프팅 됐던 피부가 남아있는 이런 주름들을 조금 더 보완해서 당겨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치료들과 함께 같이 보완을 해주시면 더, 어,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